회사가 워낙 커서 자산 총액 대비 8%예요.
아, 이, 아, 8.554%니까 주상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았구나. 야,
저게 왜 주요사항 보고서 이야기를 하냐면 주요사항 보고서를 공시하게 되면 거기에 이사회 의사록 계약서를 첨부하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공시, 유형자산 처분 결정, 취득 결정은 이사회만 안 보이게 첨부를 하면 되기 때문에 세부적인 계약 사항을 알 수는 없습니다.
그렇죠. 예, 그렇죠. 그렇죠. 이건 이제 외부자들이요. 거래소는 당연히 이제 뭐, 달라고 하면 이제 볼 수는 있는 거라서.
네,
예, 그래서 또, 이런 CJ CGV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달라고 하지도 않을 거예요. 이게 좀 어련히 잘했겠거니 하고 넘어갈 거라서 이사회 의사록하고 뭐, 계약서 정도만 잠깐 봤을 것 같고, 요, 하나하나 계약서는 아니라, 총 계약서 정도만 봤을 것 같고, 야, 이게 8.454%밖에 안 되고, 어, 크네요, 엄청.
그렇겠죠.
역시 대기업입니다.
그래서 그러면 2018.
음.